노소영은 노태우 전 대통령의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대구에서 부모를 따라 서울로 상경한 그녀는 서울대 공대에 진학하여 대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공대 여학생은 5명으로 노소영은 공대의 꽃으로 유명했죠. 그녀와 같은 과 출신의 한 기업인은 당시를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노관장은 외모와 성격 탓에 인기가 많았었다. 노관장을 흠모하는 남학생도 제법 있었는데 집안에 대해 모르고 쫓아갔다가 경호원에게 제지당했다는 우스갯소리도 들은 적이 있다. 그러나 80학번이었던 그녀는 쿠데타 주역이었던 노태우를 연호하며 화염병을 던지는 학생들 사이에서 도시락도 혼자 숨어서 먹어야 하는 고통스러운 대학 시절을 보냈습니다. 결국 학교에 괴수의 딸이라는 플랜카드가 걸렸을 때 국내에서의 대학 생활을 포기하고 도망치듯 미국으로 날아갔죠. 그리고 최태원을 만난 건 미국 시카고대에서 경제학을 공부하던 때로 방학 때 식당이 문을 닫아 제대로 밥을 먹지 못하고 있던 노소영은 친한 선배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레스토랑에 나가보니 선배 옆에 한 남자가 앉아 있었는데 그가 바로 최태원이었죠. 당시 최태원은 고려대를 졸업하고 미국 시카고대에서 박사과정 중이었습니다. 그는 직접 요리를 해서 노소영을 대접했고 재벌가답지 않은 겸손하고 소박한 남자에게 노소영 또한 호감을 키웠습니다. 그는 과묵해 보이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주제가 나오면 밤새도록 이야기했죠. 무슨 말을 해도 잘 통하고 대화가 잘 됐어요. 그러나 두 사람이 서로 아무 정보도 없이 개인적인 사이로 만났을 것을 믿는 사람은 많지 않았었죠. 당시 한 사람은 대기업 총수의 장남, 다른 한 사람은 대통령 취임이 유력한 권력자의 딸로 정략결혼이라는 말이 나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에 대해 최태원의 아버지인 최종현 회장은 본인들의 뜻이라는 점을 강조했죠. 대통령이어서 사돈을 맺자고 했던 것이 아니었고 또 대통령이라고 해서 굳이 사돈을 맺지 못한다는 법도 없다. 배우자 선택은 당사자가 하는 것이지 자식들을 정략의 희생물로 삼을 수는 없는 일이다. 결국 최태원과 노소영은 노태우 대통령이 취임한 지 6개월 만인 1988년 청와대 영빈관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노소영은 90년대 중반까지는 육아에 전념하다가 박계희 여사로부터 아트센터 나비의 모태인 워커힐 미술관을 물려받았습니다. 이후 그녀는 나비관장을 하면서 대학 교수로 강단에 서는 등 대외활동을 왕성하게 진행했었죠. 그러나 둘의 결혼 생활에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2003년 SK글로벌 사태로 최태원 회장이 수감되었습니다. 이때 노소영 관장은 일주일에 무려 3번씩 면회를 했으며 주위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은 채 공판 때도 묵묵히 모습을 드러냈었죠. 그리고 2015년 최 회장이 충격적인 고백을 하면서 국민과 재계의 관심은 노소영 관장에게 모아졌습니다.
최 회장과 노 관장은 장녀 최윤정과 차녀 최민정 그리고 장남 최인근을 얻었지만 늘 불화설이 돌았습니다. 그리고 2012년 최 회장이 노 관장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자 했습니다. 이때 최 회장은 결혼 초부터 성장 배경의 차이, 성격과 문화 차이로 많은 갈등을 겪어왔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러나 이혼 소송을 제기하기 직전 최 회장이 구속되면서 더 이상 진행되지 못했었죠. 그렇게 3년이 흐른 2015년 최 회장은 언론을 통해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항간의 소문대로 저의 결혼 생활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저와 노 관장은 10년이 넘게 깊은 골을 사이에 두고 지내왔습니다. 그러나 검찰 수사 등 급박하게 돌아가는 회사 일들과 여러 이해관계자들의 입장을 고려하다 보니 본의 아니게 법적인 끝맺음이 미뤄졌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마음의 위로가 되는 한 사람을 만났고 수년 전 저와 그 사람 사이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제 잘못으로 만인의 축복은 받지 못하게 돼버렸지만 적어도 저의 보살핌을 받아야 할 어린아이와 아이 엄마를 책임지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인은 김희영 씨로 어렸을 때 미국으로 이민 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최 회장과 김희영은 친목 자리에서 첫 만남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으며 김희영은 전남편 사이에 아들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최 회장은 노소영 관장 사이에서 일남 이녀를 그리고 김희영 씨 사이에서 딸 한 명과 추가로 아들 한 명이 더 생기는 셈이었죠. 이에 국민과 재계의 시선은 노 관장에 쏠렸는데 노 관장은 아이들도 이혼을 원치 않는다며 가정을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이 말도 더했습니다. 모든 책임은 제 자신에게 있고 남편은 피해자로 내가 감정을 읽지 못하고 상처를 입혔었다. 혼외 자식을 직접 키울 생각까지 하고 있다. 그러다 2019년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혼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제는 남편이 저토록 간절히 원하는 행복을 찾아가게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한다. 그리고 이혼 소송 중에 노태우 전 대통령이 별세하자 아직까지는 법적 사이였던 최태원 회장도 빈소를 찾았습니다. 굳은 표정으로 빈소에 들어선 그는 영정사진 앞에서 묵례한 뒤 절을 했고 상주 자리에 선 노 관장은 이 모습을 담담한 표정으로 바라봤죠. 이후 기자들이 유족들에게 특별히 전하신 말씀이 있느냐고 물었고 최 회장은 위로의 말을 전했다고 답했습니다. 어떤 기자는 최 회장에게 고인과 생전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는 질문도 던졌습니다. 이에 최 회장은 웃으며 대답하지 않았었죠. 그리고 2022년 12월 이혼소송 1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최 회장과 노 관장의 이혼 재판은 천문학적 규모의 소송이라는 점으로 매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노 관장은 이혼의 책임을 물어 최 회장이 보유한 SK 주식의 절반을 달라고 요구했기 때문이죠. 만약 법원이 노 관장의 요구를 받아들인다면 최 회장으로서는 그룹 지배력 약화와 경영권 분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 최 회장은 이를 우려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노 관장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재산 분할 액수로 665억 원, 위자료 1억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노소영 관장은 1심 판결에 대해 이렇게 말했었죠. 많은 분이 보시기에 적지 않은 금액이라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5조 가까이 되는 남편 재산에서 제가 분할받은 비율이 1.2%가 안 된다. 이 판결로 힘들게 가정을 지켜온 분들이 유책 배우자에게 이혼당하면서 재산 분할과 위자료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대표적 사례가 될 것이라는 주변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담한 심경이다. 1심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판단 배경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가사노동 등에 의한 간접적 기여만을 이유로 사업용 재산을 재산분할 대상으로 삼게 하는 것은 사업체의 존립과 운영이 부부간의 사적인 분쟁에 좌우되게 하는 위험이 있다. 그러나 노 관장은 이에 대해 이 논리라면 남편이 사업체를 운영하는 부부의 경우 외도한 남편이 가정을 지키고 내조한 아내를 재산의 손실 없이 이혼할 수 있는 것이라고 지적했죠. 이에 대해 최 회장 측의 변호인단은 노 관장의 인터뷰를 반박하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아직 재판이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해 언론을 이용하여 재판에 영향을 미치려는 태도는 심히 유감이다. 1심 판결은 재산 분할에 관한 새롭거나 특이한 기준이 아니며 이미 오랜 기간 확립된 법원의 판단을 따른 것이다. 인터뷰 내용 역시 재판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주장되었던 것으로 1심 재판부가 이를 충분히 검토하여 판단한 것이다. 결국 노소영 관장은 1심 판결에 항소하여 분쟁은 계속 이어질 전망이며 항소를 결심한 이유에 대해서는 딸의 역할이 컸다고 말했습니다. 재판을 더 받는 것이 의미가 있을까란 생각도 했다. 딸과 함께 차를 타고 운전하면서 엄마 혼자 너무 힘드네. 여기서 멈출까라고 물어봤는데 딸이 여기서 그만두는 엄마가 내 엄마인 것은 싫다고 대답했다. 그때 다시 마음을 다잡았다. 그러나 이들의 이혼 소송은 장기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1심 판결이 나오기까지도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법조계에서는 항소심 결과가 나오기까지도 2년은 더 걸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이 재판이 더욱 주목을 받는 이유는 SK그룹이 노태우 전 대통령의 도움으로 성장했다는 소문이 많기 때문이었습니다. 1980년 선경은 유공을 인수하며 재계 순위가 큰 폭으로 뛰어올랐는데 이때 재계에서는 선경이 유공을 인수한 것에 대해 새우가 고래를 먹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실제 당시 선경은 지금의 SK그룹과 같은 위상에 있지 않았는데 인수 과정에서 노태우 전 대통령이 연관되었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았었죠. 유공이 원래 삼성의 몫이었다가 노태우의 도움으로 선경으로 바뀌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후 노태우 정부 시절에는 선경그룹이 이동통신 사업자로 선정되며 사동기업 특혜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결국 선경은 사업권 반납 등 우여곡절을 겪은 뒤 김영삼 정부 때 한국이동통신을 인수하여 지금의 SK텔레콤으로 키웠습니다. 여기서 SK그룹은 이동통신 사업 진출은 김영삼 정부 시절에 이뤄진 일로 노태우 전 대통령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주장했죠. 그러나 현재도 SK그룹 성장의 이면에는 노태우 전 대통령의 후광이 작용했다는 이야기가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혼 소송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그동안 베일에 가려져 있던 두 집안의 관계가 혹시나 드러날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재벌 총수의 장남과 대통령 딸이 만난 세계의 커플은 세간의 주목과 부러움을 받았지만 결국 파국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